안녕하세요. 오늘은 23평형 단지 아파트가 880만원에 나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월성리 유천교차로 앞입니다. 이곳에서부터 사천완주빌라트 후문 방향으로 카카오 로드뷰로 빠르게 물건지까지 이동하겠습니다. 도로 주변 상황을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물건인 사천완주빌라트 104동입니다. 이곳은 유천교차로에서 차량으로 1분, 도보로 5분 걸리며 주변이 조용한 주택가로 생활이 편리한 곳입니다. 이곳은 빌라트 삼거리에서 바라본 사천완주빌라트입니다. 이곳에서부터 카카오 로드뷰로 빠르게 물건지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인 사천완주빌라트 104동입니다. 건물 외관도 깨끗하고 주차장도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사천완주빌라트는 19평형 62세대, 23평형 294세대, 31평형 112세대로 총 8개 동의 468세대 단지이며 1999년 4월 27일 사용 승인받은 24년 된 아파트로 주차장은 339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물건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본 물건은 창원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사건번호 2020 타경 33963 사건으로 2022년 5월 26일 입찰을 진행합니다. 감정가는 8,200만원이고 최저 입찰가는 880만 5천원입니다. 주소는 경상남도 사천시 사남면 월성리 사천완주빌라트 104동 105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59.87제곱미터 18.11평이고 대지권은 52.2제곱미터 15.79평입니다. 공급면적 23평형으로 내부 구조는 방 3개, 욕실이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로 본 물건의 현재 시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고 매매 실거래가는 2022년 4월에 1층이 9천만 원에 매매되었고요. 최고 전세 실거래가는 2022년도 2월에 3층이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최고 월세 실거래가는 2022년도 3월에 5층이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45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시세 및 실거래가 자료를 참고하셔서 적정 입찰가를 추산하시기 바랍니다. 본건 등기부로 권리 분석을 해보면 임차인 김모 씨의 강제경매 등기로 경매가 진행되며 말소 기준 등기는 오모 씨의 근저당 등기로 그 이후의 등기는 낙찰 후 모두 소멸하므로 낙찰자가 인수할 등기부상 권리가 없는 것으로 분석되나 본인이 직접 등기부를 발부받아 등기부상 권리관계를 다시 한번 정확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본 물건에는 매수인에게 대항할 수 있는 임차인이 있으며 임대차 보증금 7,200만 원을 인수해야 하는 물건이나 본인 투자금이 거의 없이도 임대차 보증금을 인수하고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인 만큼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판단을 하셔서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경매에 참여하실 경우에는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물건의 상태 및 주변 환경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관리사무소를 방문해서 체납관리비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